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롯끼룩입니다. 일단 리뷰 시작 전 롯붕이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호영신한테 그동안 의심해서 미안했다고 사과 먼저 하고 시청해라. 일단 나부터 하겠다. 의심해서 정말 죄송했습니다, 호영신. 그리고 고맙습니다, 김태희 남편님. 근데 설마 세웅이가 어제 승리를 못 줘서 경기 중간에 비라도 끌고 온 것이냐? 암튼 승민이가 다시 선발 라인업에 합류했고 포수 성빈이랑 비순이가 합을 맞출 줄 알았는데 강남이가 나왔고 피치컴은 비순이가 찼다. 순간 반지가 떠올랐지만 아니었으면 했다. 그리고 민기가 내려가고 시영이 형이 올라왔는데 아마 민기 제구가 아직 들쑥날쑥해서 그런 것 같다. 이래말 비순이가 초구볼을 던지면서 믿음을 줬고 역시나 공 열 개로 이닝을 끝냈다. 이 회 초 선두 타자 캡틴과 우리동이의 연속 안타로 무사주자 일, 삼 루를 만들었는데 여기서 승엽이가 롯붕이들 마음에 삽질을 해버렸다. 그래도 승엽이고 일단 선취점을 뽑았으니 만족한다. 는 개뿔. 요즘 동이랑 호영이가 어그로 야무지게 끌어줘서 그렇지. 임마도 이번 달에는 조용히 뿌직뿌직 똥 싸지르고 있다. 아니 어찌 한 달 만에 오피에스가 반토막이 나는 것이냐? 너도 상동 한번 갔다 와야 하는 것이냐? 개인적으로 최양 한번 일루에 써봤으면 좋겠다. 그래도 비순이라서 일 점 가지고도 어찌 해보지 않을까 싶었는데 삼 회 초 선두 타자 강남이의 눈야구와 호영이의 안타로 무사주자 일, 이 루를 만들었다. 어제 정뚝떨 수비를 보여주고도 오늘 선발로 나오길래 텐동의 뚝심이 똥고집으로 보였다. 근데 또 생각해보면 팀의 홈런 타자가 필요하고 작년 성적 기준으로 이십 홈런 칠 것 같은 타자는 호영이가 제일 가깝기 때문에 틈밑 하는 것 같다. 그래도 오늘은 첫 타석부터 안타를 치면서 민심이 조금은 회복됐는데 두성이가 번트로 강남이를 치워버렸다. 근데 강남이가 삼 루에서 홈 들어오는 속도보다 두성이가 일 루에서 홈까지 들어오는 속도가 더 빠를 것 같았고 승민이와 빠삐의 연속 안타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일 루에서 홈까지 들어오는 두성이었다. 이제는 큰 그림까지 그리는 것이냐? 근데 아직 원아웃이라 한 점이라도 더 뽑았어야 했는데 롯데 슈퍼스타 둘이서 해결하지 못했다. 삼 회 말 비순이의 오늘 경기 첫 볼넷이 나왔는데 원래 이런 놈이라 알아서 잘 맞겠지 싶었다. 근데 여기서 박용택 해설위원이 비순이가 너무 대놓고 피치컴을 누른다니까 채팅에서 오픈북 시험 드립 치던데 사실 진짜 어려운 시험은 오픈북을 줘도 못 푼다 생각하며 오늘 비순이의 구위를 믿었는데 이도윤 학생은 문제를 풀었고 도미니카에서 온 유학생은 풀지 못했다. 역시 이번에도 롯붕이들 느슨해질까봐 장난치는 볼넷이었구나 생각했는데 하주석의 타구가 일루수 옆을 빠져나갔다. 아니 근데 동이야, 저 멀리서 뛰어오고 있는데 홈 승부할 게 아니라 다른 주자를 억제해야지. 거기서 갑자기 투포환을 하면 어쩌자는 것이냐. 아니 네 어깨 좋은 건 엠지블루버드 김민지 단장님도 아신다. 그렇게 분위기를 곱창 내버리는 느그동이었는데 바로 다음 문현빈의 타구를 좋은 수비로 잡아버리면서 빠와까를 미치게 만드는 슈퍼스타 윤동이었다. 가 아니라 안타였다. 뭔가 이 안타 이후로 역전까지 당할 것 같았는데 다행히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. 하지만 사 회 초 역시 정점을 찍어본 투수는 달랐다. 사 회 말 선두 타자 김태연의 타구가 펜스에 맞길래 무사 주자 일 루를 쌓아놓고 시작하는구나 싶었는데 모두가 방심한 순간 삼 루를 노리던 김태연을 잡아냈다. 물론 결과는 우리한테 개꿀이었지만 고승민이가 캐치를 못했기 때문에 과정은 아찔했다. 다행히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지만 재훈이 형한테 사고는 미안했다. 오 회 초 선두 타자 호영이가 안타를 때렸지만 두성이랑 승민이가 바보가 돼버렸고 빠삐가 안타를 치면서 이사 주자 일, 삼 루를 만들었는데 입국에 실패하는 전준우였다. 오 회 말 선두 타자 플로리얼의 뜬금포가 나오면서 경기가 역전됐다. 아니 우리랑 만나기 전에는 교체하라고 난리길래 못하는 줄 알았는데 어제도 멀티히트 치던데 이거 어찌 된 것이냐. 근데 첫 피홈런 이후 아홉 경기 만에 나온 피홈런, 사실상 두 달 만에 나온 거라 맞을 때가 되긴 했는데 왜 하필 지금인 것이냐. 그래도 삼진과 뜬공으로 투아웃 잡길래 한 점까지는 오케이였는데 오늘 비밀 갈매기인 줄 알았던 노시환이가 안타를 치더니 채은성이가 투런포로 마무리하면서 경기 분위기가 다 넘어가 버렸다. 육 회 초에도 삼자 범퇴 당하길래 이길 각이 안 보였는데 육 회 말 일 사 주자 일 루에서 우천으로 중단이 됐고 차라리 여기서 끝내고 투수라도 아끼는 게 좋아 보였다. 하지만 우리도 아끼면 한화도 아끼는 거라서 어제 못 꺼낸 필승조라도 꺼내는 게 더 좋아 보였고 다행히 삼십구 분 후 경기는 재개됐다. 채은성의 투런포 이후 분위기가 넘어가서 힘들겠지만 한 점이라도 추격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거 실화예요. 칠 회 초 무사주자 이, 삼 루에서 두성이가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렸다. 여기에 승민이도 안타를 때리면서 무사주자 일, 삼 루가 되길래 내친 김에 역전도 가자 했는데 빠삐가 같은 코스에 공을 두 번이나 속아버렸고 캡틴의 맥갈이 없는 타구가 나왔는데 다행히 방향이라도 좋아서 동점은 만들었다. 그리고 동희가 볼넷으로 출루했는데 윤동희 거르고 나승엽, 사실상 윤건아에 가까웠다. 근데 며칠 전 엘지전만 해도 나승엽 거르고 윤동희 나거윤이었는데 몇 경기 만에 둘의 신세가 바뀌었고 승엽이가 긁혔길 바라면서 해결해줬으면 했는데 또 내야 땅볼로 혈막을 해버렸다. 그래도 거의 질 뻔한 경기 동점이라도 만들었으니 만족하자 했는데 이후 양팀 다 득점을 못하면서 연장전에 들어갔다. 근데 구 회 말 플로리얼 타구가 넘어가는 줄 알고 식겁했다. 십 회 초 선두 타자 승엽이가 드디어 안타를 때렸고 바로 희생번트 작전이 나왔는데 민재는 번트를 한 번에 대지 못했고 상대 투수 김종수는 보크 이후 볼넷까지 주면서 슬슬 순위를 떠나 어둠의 한국 시리즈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. 결국 희생번트 폭탄 돌리기는 남이한테까지 넘어갔는데 임마도 번트를 제대로 못 대면서 작년에 번트 하나만큼은 기가 막혔던 번티스트 선진이 형이 그리웠는데 결국에는 남이가 희생번트를 성공했다. 얼마나 좋았으면 박수까지 치면서 더그아웃에 들어가는 저 번트할게요. 유강남이었다. 일 사 주자 이 삼 루 타석에는 오늘 사 안타를 때린 호영이가 들어왔는데 과연 이걸 해결하고 그는 피식할 수 있을지 궁금했는데 내야 전진 수비를 넘기는 이 타점 역전 적시타가 나왔고 그는 일 루에서 누구보다 해맑게 피식했다. 일단 그동안 의심해서 정말 미안했다. 근데 솔직히 그동안 너무 못하긴 했다. 타격은 작년에 보여준 게 있으니 최대한 참았는데 수비도 잘하다가 갑자기 저세상 송구 나오니까 형에 대한 롯붕이들의 믿음도 와르르 멘션 돼버렸다. 제발 오늘 하루 후루꾸가 아닌 부활의 신호였으면 좋겠다. 두 점이면 충분해 보이지만 낼 수 있을 때 최대한 점수를 내야 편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한 점이라도 더 냈으면 했는데 두성이의 타구가 일루수 정면으로 가면서 리버스 병살타구나 생각했는데 한화의 행복 수비가 나와버렸다. 그래서 끼룩끼룩 웃고 있었는데 십 회 말 일 사에서 다미 아버지도 행복 수비를 하면서 우리한테도 어둠의 기운이 올라오나 했는데 타석에는 처음 보는 얼라가 등장했다. 데뷔 첫 타석 같은데 병살타를 치면서 경기가 끝나버렸다. 아니 진짜 이걸 이기네. 일단 비승이 저만은 다음부터 피치컴 압수하고 승엽이는 타순 좀 더 내려야 할 것 같다. 그리고 원중이 형 이 이닝 동안 진짜 고생했고 내일은 경기 안 나올 테니 새벽놀 오케이다. 그럼 오늘의 한마디. 어제 너무 무기력하게 패배해서 설마 아홉 수 걸린 건가 의심도 했었는데 어제는 와이스가 그냥 미친놈이었다. 생각해보니 올 시즌 한화 상대 이 패가 모두 와이스한테 진 거였다. 다음에는 제발 피해갔으면 좋겠다. 내일은 한현희가 선발로 나오는데 불안하지만 통산 성적이 한화 상대로 제일 잘했다. 그리고 채은성 선수가 칠 회 수비 도중 승민이 타구를 처리하다가 쇄골에 맞고 교체됐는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하고 지금 한참 중요한 시기인 만큼 내일은 다치는 사람 없이 좋은 경기 해보자.